정부가 제출한 지 사십오 일 만에 통과가 됐다고 하는데, 예, 뭐 더 늦기 전 통과가 돼서 다행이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요. 그러나 오늘도 쉽게 통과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찬반 토론이 있었는데 또 국회에서 아, 표결하려고 보니까 정족수가 모자라가지고 한참 기다리고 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또 보시면 저렇게요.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이제 퇴장했고요. 나중에 다시 들어와서 결국 정족수를 채워가지고 표결했습니다. 정말 진통 끝에 통과됐다. 이런 말이 예, 실감이 납니다. 자, 추가경정예산안 뭐 중요도 따져서 내용도 조금 분석해 주시고 처리 절차도 좀 얘기해 주시고 하는 한 번씩 돌아가겠습니다. 차명진 의원 뭐 또 이렇게 그리셨습니까? 뭐 말씀 한번 해주시죠.
음, 조금 이따 예.
추경안 처리에 대해서.
예. 제가 볼 때는 일단 여당의 입장에서는 뭐 나중에 다른 분이 얘기하시고 야당에서 입장에서 봤을 때 야당이 이제 그 추가경정예산안 중에서 공무원 일자리 관련해 가지고 사실은 이제 여당의 어떤 입장과 상당히 다르지 않습니까?
네.
철학이 기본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어, 어, 상당히 야당으로서는 동의하기 어려웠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와 달리 야당이 뭐 몸으로 막거나 아니면 아예 그 이 바깥으로 나가서 뭐 농성을 하거나 이러지 않고 실제 참여해서 반대를 했습니다.
네. 네.
그런 점에 있어서는 이제 야당으로서는 한층 성숙된 모습이고 어, 또 하나는 이제 그 이 중간에 여당과의 관계에 있어서 일정하게 내가 무조건 옳다 생각 안 하고 어, 자리를 특히 중앙공무원 자리 사천오백 개 중에서 이천칠백 개인가 절반으로 어, 타협하는 그런 자세를 보인 것도 또 성숙하고 다만 이제 좀 아쉬운 건 야당으로서 조금 제가 볼 때는 어, 추가 경쟁이 공무원 일자리 말고 야당이 좀 긍정적으로 포지티브하게 내놓을 수 있는 안을 내놓고 좀 딜을 했으면 어떻을까.
네. 네, 네. 음. 네, 네.
예컨대 아, 그동안 이제 박근혜 정부 때 처리하지 못한 뭐 경제 활성화 삼 법이라든가 이런 거를 차제에 같이 여당과 딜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네, 네. 네, 네. 하여튼 뭐 야당 입장에 얘기하셨으니까 또 여당 입장은 들어봐야 되겠다고 하는데 최민희 의원께서 여당 입장을 얘기하실 거죠? <laughs> 네.
뭐 여당 입장이라기보다 오늘 좀 아쉬웠던 거는 정족수 문제로 조금 잡음이 있었던 것은 예, 처리 과정에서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네. 처리 과정에서. 네.
그리고 이제 우원식 대표가 되게 노력을 하셨음에도 이제 민주당 의원 스물 몇 분이 이제 표결에 참석을 못하신 부분은 이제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 또 우 대표님도 되게 난감하셨을 것 같다.
네, 예. 네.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제 저는 저 광경을 보면서 지금 차명진 의원께서 말씀하신 상황들은 사실 십팔 대 국회 말씀하신 건데 십팔 대 국회는 정말 여야 갈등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심지어 십팔 대 국회는요, 최루탄이 터진 게 십팔 대 국회지요.
네.
네.
예, 근데 이제 그 십팔 대 국회를 보고 선진화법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국회가 생각을 했고 선진화법이 만들어진 이후로는 여야 간에 그렇게 극한 충돌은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네. 뭐 동물국회는 그때로 끝났다는 거죠, 그렇다.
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근데 문제는 좀 국회가 식물화된 경향이 있고 타협과 협치라는 게요.
예. 음.
이제 여야가 안을 내놓고 조율하는 과정인데 이번 추경 과정에서 그렇게 할 여유가 없었던 점은 좀 아쉽게 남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당도 그렇지만 여당 지지자들 사이에서 어, 여당이 너무 양보했다는 얘기들이 지금 계속 오고 있고, 예, 그래서 추미애 대표에게 메시지로 공무원 그렇게 감원하려면 그동안에 이 밀당의 결과가 뭐가 있냐 이런 얘기도 있었다고 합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번에 여야가 큰 충돌 없이 추경을 통과시켰다는 이 상황에서 좀 협치의 가능성을 봤달까요?
네. 음.
예, 그리고 너무 많은 것을 서로 다 이루려기보다는 조금 양보해서 어, 앞으로도 좀 진전된 국회의 모습, 안 싸우는 국회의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합니다.
네네. 예, 뭐 두 분 다 결국 그 뭐 얘기는 아쉽긴 하지만 결국 그렇게 큰 충돌 없이 통과된 게 다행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협치는 뭐 서로 조금씩 뭐 미흡하다 생각하더라도 양보를 해야 되는 그런 문제니까요. 정세균 의장 오늘 그 추경안 처리 얘기하면서 그랬습니다. 여야 모두가 패자다. 승자가 없다. 어떻게 이런 부끄러운 모습을 보일 수 있냐 이렇게 또 얘기하셨는데, 자, 다른 분들도 오늘 추경 처리된 내용과 또 처리 절차든지 평가를 좀 해주시죠. 이종근 실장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전체적으로 사실 그 여야 한 발씩 다 양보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오백억 원을 예비비로 한다라는 부분. 사실 그렇죠.
공무원 증원을 관련된 얘기죠?
공무원 증원과 관련해서 사실은 이게 추가 경정 예산으로 하지 않고 이미 통과된, 이미 우리가 그 지난번에 이미 통과된 예산 중에서 예비비로 쓰는 것이 더 타당하지 않느냐는 게 이제 야당 측 주장이었는데 여당에서 그걸 받아들인 거예요.
네. 네.
흔쾌히 받아들이고 어, 또 이제 이 만 이천 명 지금 뭐 차 의원께서 말씀하셨지만 그 중에서 중앙공무원의 사천오백 명에 해당되는 부분을 이천오백칠십오 명으로 합의하는 부분, 뭐 이런 정도의 어떤 부분으로 전체 십일조 원의 그 큰 대의는 어, 그대로 유지를 하는 상황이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정도의 어떤 그런 타협안을 놓고 이렇게 진통이 심했을까 싶어요.
네. 음, 네.
충분히 서로 양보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근데 따지고 보면 어, 지금 문재인 대통령 지지 또는 저 더불어민주당 지지자들 사이에서 벌써부터 뭐 누더기 법안이다, 막 뭐 이렇게 비난을 하고 있는데 어, 저는 아까 그 어, 최민희 의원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네.
앞으로의 어떤 그 이 협치라는 것은 사실은 서로 아쉬워야 되는 것이지 어느 한쪽에서 어, 만약에 만족을 하는 그런 안이라면 타협을 볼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그 비난, 이 근원 비난을 이제 줄여야 된다.
네네. 음.
지, 만약 지지자라면, 올바른 지지자라면 아, 이 정도의 양보는 우리가 했었어야 됐다고 도리어 북돋워줘야 앞으로도 협치가 가능한 부분 아니겠느냐 싶습니다.
음. 네네네. 절대적인 지지자라고 해도 백 퍼센트 완승을 얻을 수는 없는 거죠. 그런 말씀하신 것이고, 뭐 정세균 의장은 여당 대당도 모두 패자라고 했는데 지금 말씀 들어보면 뭐 여당도 야당도 모두 승자란 측면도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전계헌 평론가는 어떻게 평가하시는지요?
뭐 그렇게 긍정적으로 볼 여지가 이제 뭐 있긴 하지만 저는 전반적으로 이제 여야의 실패다, 특히 정치의 실패다.
네. 음. 네.
저게 이제 공무원 정원 문제를 놓고는 충분히 토론을 해보고 국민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좀 찬반양론을 좀 따져볼 필요가 있었는데 청와대와 여당은 일단 밀어붙이기, 야당은 절대 안 된다는 발목 잡기 이제 이러면서 사십오 일이라는 이제 시간을 낭비했고요.
네.
그 과정에서 앞으로 우리가 이제 국가공무원이나 지방공무원들을 정원하는 문제에 대해서 충분하게 토론을 하면서 향후에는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나름은 이제 원칙을 세우지 못한 상황에서 어쨌든 추경 예산안을 통과시켜야 한다는 대통령과 집권 여당의 또 급박함, 야당은 더 이상 발목, 발목을 잡아서는 국민들로부터 엄한 회초리를 맞을 것이라는 위협, 두려움, 뭐 이런 것들이 극적 합의를 이끌었지만 정세균 의장 얘기대로 여야가 실패했다.
네.
그 실패라는 것은 결국 정치의 실패다. 그러면 이번 이 안을 놓고 겨우 이제 숨만 쉬고 있는 상황인데 협치라는 것이 앞으로 이 협치를 어떻게 복원하면서 대통령과 여당, 야당이 이제 협의할 것이냐 이런 부분은 아주 큰 숙제로 남겼고 그런 면에서 정치의 복원이라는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지 여야가 좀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네, 네. 앞으로의 뭐 정치 과정에 있어서는 숙제를 많이 남겼다. 뭐 이런 것도 충분히 지적할 수 있는 부분일 것 같고요. 소종석 국장의 의견은 어떠신지요? 그래서
저는 일단 늦었지만은 추경안이 여야 합의로 이렇게 통과된 부분은 평가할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야당은 좀 명분을 나름대로 거기서 얻었다.
네.
기본적으로 공무원 증원 예산 그 팔십억 원 부분을 삭감하는 그런 성과를 야당은 거둔 것이고, 여당은 대신 뭐 숫자는 많이 줄긴 했지만 이천오백칠십오 명에 달하는 그 부분을 목적 예비비에서 하는 것으로 그렇게 또 실질적인 일정한 성과를 또 거둔, 그러니까 야당은 명분, 여당은 실질을 일정하게 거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이번 과정에서 제가 굉장히 아쉬웠던 것은 정족수 미달로 이것이 통과되기까지 한 시간 정도 이게 지연됐다는 거.
네, 한참 기다리고 있었죠.
예, 이런 일이 제가 보기에는 글쎄요, 이런 일이 과거에도 있었나 싶을 정도로 사실 굉장히 이례적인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특히 이제
네, 네.
아, 예, 많이 있었습니다.
많이 있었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예.
<laughs>
과거에 어떤 뭐 특별한 굉장한 어떤 갈등 국면이라면 모르겠는데, 특히 이번 같은 경우에 이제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이 상당히 좀 많이 빠진 것으로 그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이 보면은 여당에서 여권에서 굉장히 이 추경 처리에 대해서 사실은 급박한 그 부분을 강조를 했었고 하면은 거의 백 퍼센트 다 참석을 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례적이다.
네네. 네네.
그래서 과연 이것이 이유가 무엇인가, 이 당청 간의 문제인가, 아니면 좀 너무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이 뭐 이렇게 하니까 조금 너무 쉽게 생각한 것인가, 그 부분은 알 수가 없지만 어쨌건 참 이번 처리 과정에서 굉장히 아쉬움이 남는 대목입니다.
음. 음. 네. 네. 좀 뭐 안일하게 생각한 부분이 있지 않느냐, 이제 그런 말씀이신 것 같고요. 양지열 변호사는 어떻게 보시나요?
뭐 전반적인 총평을 앞에서 다들 다 짚어주셔서 다만 이제 저는 그 명분과 얻었던 명분과 얻었던 실리를 놓고 봤었을 때는 십일조 전체 예산을 놓고 봤었을 때 이렇게까지 끌었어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여전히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사실은 어쨌든 이걸 가지고 추석 전에 이제 문재인 정권에서 이제 첫 출범해서 일을 많이 하기를 제대로 하기를 계획하는 일을 하기를 바라야 될 뿐이고요.
네.
마지막 부분에 이제 손수석 국장께서 지적하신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잠깐 나왔지만은 그 장제원 의원 같은 경우 혼자 남아있었잖아요. 김현아 의원이랑 같이. 그게 남아있었던 이유가 원래 자유한국당에서는 저 본회의 표결에 같이 참여를 해주기로 했다고 합니다.
네.
장 의원에 따르면.
네네. 음.
그래놓고 갑자기 또 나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서 국장께서는 여, 여당에서 너무 느슨하게 생각한 게 아니었냐라고 했는데 반대 상황이었던 거죠.
네.
아니 약속을 했고 그 자리에 있기로 했고 그렇게 진통 끝에 겨우겨우 표결하기로 본회의장 들어가는데 본회의장 들어갔다가 또 투표 앞두고 나가버리는 건 뭐였는지 그렇게 해서 얻었을 것? 얻은 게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저런 이렇게 각 자, 자당 내에서 의원들끼리 자분도 나오고 보기에 따라서는 야 마지막까지 저렇게까지 싸워가면서 해야 되나 싶은 생각이 저는 계속해서 의문이 남습니다.
네. 네. 지금 저 뭐 옆에 이제 차 의원이 계시는데 잠깐 보니까 뭐 장제원 의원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있나 봐요.
네.
예. 아까 저 화면에는 봤습니다. 혼자 외롭게 앉아 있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마지막에도 의결 정족수 한 명 부족해도 버튼 안 누르고 기다렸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장제원 의원은 정말 속으로 참 복잡할 거예요.
이게 뭐죠? 꿈은 꿈이다.
예.
그래서?
장제원 의원이 이제 보면은 사실은 아파트에 살면서
네. <laughs> 예.
아파트에서 보일러 탁 틀고 또 에어컨 틀고 살면서 머릿속으로는 저기 숲속에 매미가 울고, 그렇죠?
네. 네. 어. 네.
그다음에 그렇죠.
전원주택을 그린다는 얘기입니까?
예.
꿈속에서는?
예, 그렇죠. 텃밭에서 가지캐서 쪄서 응? 무쳐, 나물 무쳐 먹고 호박잎 싸 먹고 그런 삶을 지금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땐 장제원 의원이 여러 가지 행위에 있어서 지금 갈등을 일으킵니다.
음.
들어온 걸 자유한국당에 들어온 걸 후회한다라는 얘기도 하질 않나.
그렇죠. 후회한다는 말도 있었고. 음.
그다음에 이제 이 현재 당 사람들이 전부 다 현재 투표를 안 하고 나가는데 자기는 남아 있으면서 그렇다고 해서 또 의결 정족수를 표시하는 <laughs> 버튼을 또 안 눌러주고, 그렇죠?
안 눌렀죠. 재석 버튼을.
이게 제가 볼 때는 장제원 의원이 상당히 이제 고민이 많은 것 같은데 제가 옆에 선배로서 있었으면 얘기를 해줄 텐데 길게 보면 자유한국당 내에서 어떤 자기의 어떤 스탠스를 잘 유지하는 게 필요하다.
네. 음. 뭐라고 하시겠어요? 예. 네.
그러니까 너무 과하게 이 당에 잘못 들어온 것 같다.
음.
이런 얘기는 하지 말고 대신 이 당 내에서 좀 개혁하기 위해서 계기를 잡아서 한 건 한 건 이번처럼 이렇게 어, 행동하는 게 좀 필요하겠다.
음. 음. 예. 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행동은 잘했다고 평가하시는 거네요.
그래서 저는 뭐 잘했다고 봅니다, 본인이.
그죠? 그 장제원 의원도 있고 김현아 의원도 그랬던 것 같던데요.
김현아 의원은 사실은 제가 볼 땐 이렇습니다.
예. 아, 조금 다릅니까? 그 얘기는?
예, 좀 다릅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다르고 장제원 의원이 이번엔 잘했다.
그건 뭐 그렇고요. 예.
근데 이 당에 들어온 걸 후회한다 이런 얘기를 미리 해놔가지고 사람들이 저게 또 지금 뭐 여당하고 같이 행동을 같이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오해를 하는데 제가 볼 땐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하여튼 이제 고민이 많아가지고 자기가 좀 생각 안 한 얘기도 많이 튀어나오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제가 볼 때는 뭐 생각을 좀 잘 정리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예. 아하. 아하. 음. 아니고. 네.
근데요.
들고 또 한마디만 더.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그거는. 한마디만 더 있습니까?
예.
네.
이분, 아까 저 다른 분들이 정말 이번에 이게 여야가 이런 식으로 타협 본 거에 대해서 좀 섭섭해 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정말 훌륭한 타협을 본 겁니다.
네. 대체로 뭐 긍정평가인데? 네, 네.
예, 이거는 이익의 차이가 아니라 서로 철학의 차이기 때문에 이 중간으로 양보하는 게 여당이나 야당이나 제가 볼 때는 무척 힘들었을 텐데 참 잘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저는 그렇게
네, 그
예, 잘했다는 게 다수견인 것 같은데.
생각이 들어요.
예, 뭐 꼭 한 말씀 하시고.
장제원 의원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면 저는 이제 국민들께서 정치인을 좀 이해해 주셔야 되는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정당 투표를 해야 되냐 아니면 소신 투표를 해야 되느냐 이 부분이 늘 국회의원들에게는 고민입니다.
아하, 네. 네.
그리고 나의 행동이 당인으로서 당과 같이 가야 되는데 때로 당이 나, 내가 생각하기에도 좀 심하다고 느낄 때가 있어요.
네, 네.
그랬을 때 그 햄릿형 고민을 저렇게 다 드러내 보여주신 게 저는 어쩌면 뭐 일부에선 비난하시겠지만 많은 국민들이 저렇게 고민하면서 국회의원들이 어, 국회 그 의정 활동을 하고 투표를 하는구나 이런 계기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아하.